어, 그 전부 다, 다 하나님이 선택한 저게 자녀입니다.
台湾吸毒的人口很多，多到我们没办法想象。我相信韩国也是。
어, 대만에 이 마약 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는데 한국에서도 아마 많을 겁니다.
但是愿意听、愿意顺服、愿意教养的，到底有几个人？
어, 그러나 그들 가운데서 정말로 순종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치유받기를 원하는 친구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?
同样的，我们在座的这几个人，
어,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친구들이 몇 되지 않지만
目前这里有二十一位，
어, 여기에 어, 스물한 명이 있습니다.
所以他们很幸运，
어, 그분, 이분들은 굉장히 행운한 입니다.
也很幸福，
그러면서 행복한 자입니다.
因为至少他们有一个受教的心，愿意的心。
어, 어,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원해서 이 교육을 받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배우기를 원하고 복음을 듣기를 원합니다.
带来的不是他的人生希望，
어, 다,
不只是他的人生希望，
어, 이게, 저, 이게, 이것이 본인의 인생의 희망일 것뿐만 아니라
更是他家人的盼望。
그러면서 그들의 가정의 소망이 될 것입니다.
所以说呢，我们的弟兄真的需要你们的鼓励，需要你们的安慰。
아멘. 어, 어, 就是 우리 한국에서 오신 목사님들 정말로 우리 학생들에게 힘과 용기와 저기, 저기 뭐야, 안위를 해주시기, 위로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
好，那我们把接下来时间呢，就交给崔牧师。崔牧师呢，我们他是懂得韩文跟懂得中文的，所以说我有办法，他办法我这样一边讲，崔牧师一边一边翻译。我们把时间交给崔牧师来做介绍。
어.